고액의 목포행을 제안받은 택시기사 오택 역을 맡으셨습니다. 돼지 꿈을 꾼 날 딸의 등록금에 보탤 수 있는 돈을 마련할 기회를 잡지만 꿈벌 죽이는 하루가 악몽으로 뒤바뀌는 인물인데요. 극한의 감정을 오가는 오택의 변화를 어떻게 그려낼지 이성민 씨의 열연 기대해 주십시오. 카메라를 정면으로 응시해주고 계시고요. 시선도 편안하게 왼쪽 오른쪽 나눠주시고요. 오택이 또 굉장히 또 평범하고 따스한 사람이다 보니까 웃으면서 손인사 한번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정면에 지금 바라봐 주시고 계시고요. 왼편 쪽에도 기자님들이 조금 카메라 들고 계신 것 같거든요. 왼편과 네, 오른편에도 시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성민 씨 단독 촬영은 잠시 네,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배우 유연석 씨 모시고 역시 단독 촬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유연석 씨는 살인을 덮기 위해 밀항을 결심한 연쇄살인마 금혁수 역할을 맡으셨습니다. 금혁수는 어떤 고통도 자책도 느끼지 않는 온전한 악인 그 자체라고 하는데요. 새로운 얼굴로 돌아온 유연석 씨의 연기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역시 카메라를 향해 편안하게 시선 분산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왼편 중앙 오른편 편하게 해주셨고요. 한 번 더 왼편 중앙 오른편 천천히 시선 인사해 주시면 저희 촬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손하트까지. 아유, 감사합니다. 비공식 시사가 진행됐지만 일, 이화를 보시고 또 이 하트를 <laughs> 보시는 분들은 또 다른 느낌으로 해석이 가능할 것 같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단독 촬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은 배우 이정은 씨 모시고 단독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정은 님도 무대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배우 이정은 씨는 아들을 죽인 자를 처절하게 추적하는 황순규 역을 맡으셨습니다. 누구도 알아주는 이 없지만 아들의 죽음에 얽힌 진실을 밝히기 위해 외롭고 집요한 추적을 펼치는 인물인데요. 그게 또 다른 한 축을 책임지며 긴장감을 더할 이정은 씨의 활약 기대되고 있습니다. 역시 편안하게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먼저 바라봐 주시고요. 아, 두 손으로 또 인사 전해주고 계십니다. 또 정면 계신 기자님들께도 인사 부탁드립니다. 그 마지막으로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살짝 인사해 주시고요. 과연 순규가 어떤 힘을 불어넣을지 기대해 주시면서 이정은 배우님의 촬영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기다려 주시고요. 다음은 이어서 배우 이성민, 유연석 씨 다시 모시고 두 분 촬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핸들을 쥔 택시기사 오택과 그의 목숨을 쥔 연쇄살인마 금혁수, 두 사람의 다이나믹한 여정이 벌써부터 궁금해지는데요. 오늘의 현장에서 훈훈한 모습을 함께 보여주고 계신 것 같아요. 편안하게 시선 또 나눠주시고요. 조금 전 하신 것처럼 왼쪽 계신 기자님들께부터 뭔가 시선, 시선 드려볼까요? 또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인사 부탁드립니다.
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인사 부탁드리고요. 아무래도 상반된 캐릭터를 연기하다 보니 이렇게 인사해주신 두 분이 극중에 어떻게 표현될지도 많은 분들이 기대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두 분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이정은 배우님까지 합류하신 다음에 세 분 배우분들 촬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정은 배우님이 가운데로 와주시고요. 네, 사진 촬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먼저 인사 나누면서 차례대로 시선 나눠볼까요? 또 정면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리고요. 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약간 클리셰일 수 있겠습니다만은 작품이 또 워낙 무겁다 보니까 저희가 무겁게 진행되는 게 너무 우려가 될 수가 있어서 실례가 안 된다면 간단하게 드라이버 포즈 같은 것도 부탁드려도 될까요? 운전 기사가 또 나오는 작품이다 보니까 <laughs> 제가 미션을 받고 왔거든요. 세 분께 어떤 포즈를 한 번은 해야 된다. <laughs> 아, 양해 감사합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일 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프닝은 굉장히 또 밝게 시작되기 때문에 이런 분위기가 나, 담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협조해주신 배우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희는 포토타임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잠시 배우님들, 아, 네, 잠시 아래에서 기다려주시면 저희는 세팅 끝내고 인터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